아, 바베를 낄까 어차피? 내가 볼 때 막판 싸움 할 것 같아. 차 소리. 이거 우리 말고. 아, 여기 차 있다. 이거 차 살릴게. 뭐야, 여기 왜 여기 시체 있어요? 아, 차가 좋은 게 앞에 바로 앞에 있었네. 어제 몇 시까지 하셨어요? 막 늦게까지 하시는 것 같던데.
저는 1시에 자러 갔어요. 아직도 게임하고 있었으니까.
엄청 늦게까지 하시네.
와, 근데 DMR 감도를 못 잡겠다.
어, 자기장이 너무 가운데다 우리.
애들 와요, 애들 와요.
차 한다. 세웠나?
네?
이거 하면 그냥 확킬이에요 이거. 여기 시체. 얘 어디서 맞았는데? 아, 저 있다.
여기서, 여기 1번에서 쐈어요, 1번, 1번.
아, 나이스. 어, 뭐야.
오늘 와 이래. 부리부리하지, 오늘.
일본이 잘 쏘네.
아침이라 그런가?
네, 살리러 오겠다.
여기 어디가? 이 선수가,
네? 왜요?
자, C4를 붙이고 오겠습니다. 차에다, 자, 이 C4 좀 써도 되겠습니까? 이 차 좀 써도 되겠습니까?
네, 그러십시오.
예. 아, 잘못 붙였다. 피해라. 차에다 못 C4다 피하세요, 피하세요. 잘못 붙였다. 잘못 붙였다.
1번 평 있어요.
그냥 난 링스야.
아, 아무도 안 오네.
여기 있다.
나이스. 안전하자.
아, 일부러 죽었어, 자식.
아버님 거 녹화를 해서 이제 딱 몰려야지.
왜 내 걸 녹화해?
그 발소리.
어?
아버님 잘하잖아요.
에, 무슨 그런.
지금 당근님 죽이신 분들이 6번. 내가 3번.
다른 팀이에요.
아, 근데 클랜이 비슷하네. 1 QQ1Q고 쟤는 1Q12네. 어, 뭐야 뭐야. 어우 씨. 아, 오, 이걸 살았네. 여기 저요?
그러네, 이름이. QQ1Q, 1Q12.
나온다. 나이스.
7, 8, 9, 10, 8, 9, 1, 와, 대사건, 와.
뭐, 차는 다 맞췄잖아.
차를 맞춘 거야, 차를. 사람을 안 맞췄어. <laughs>
어, 그 좁은 데서 어떻게 차를 맞춰, 차를 맞춰.
총알이 차만 맞아요라고 저장해야 할 것 같아요. 아버님 원래 그런 분이 아니신데.
아이고, 무슨 소리입니까.
8명.
어, 아침이라 갖고 힘들어.
라이더님이 나를 살리러 가네, 저까지.
오, 라이더님하고 친했나봐.
아니, 모를 건데, 이거 부캐라서. 지금 오자기자기인데 살리러 갔어.
어,
와, 이거 잘못하면 죽는데.
거리가 있는데.
여기 핑.
뭐야, 경박사 있어?
살리려다가 경박사 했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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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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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나이스. 보셨네. 아.
감도 바꾸고 나서 됐어. 나는 저 감도구나. 어, 씨.
아.
아! 아! 물소 당했다.
쟤도, 아니구나, 안 죽었구나.
1대1대1이다.
네. 바로 밑에 있어요. 멀리 아니에요. 바로 밑에, 바로 밑에. 제네시스님 바로 왼쪽에 있어요. 딴 애가 싼다.
막아, 막아. 있다, 있다, 누워있다. 나이스 샷. 멀리서 쐈거든요? 아마 1평집에 있는 것 같은데?
어이, 무겁다.
이런 친구한테 죽다니.
무겁다.
차가 없어가지고.
포가 구해야 된다. 포.
자, 동영상 제목을 역시 아버지님이로 할지. 와, 왼쪽으로 돌았네.
어, 뭐. 넌 뒤졌어, 이 새끼야.
네, 여기 있는데?
내가 유리한 동, 내가 유리한 위치야.
B부터.
어, 나, 아, 밀리, 아이, 바보.
어어.
에라이, 에라이,
아,
에라이. 동영상 제목은 에라이.
에라이.
아, 아.
얼빠하게.